네, 안녕하세요. 다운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중국에 나오, 새로 나온 피엘제트 공오라는 전차를 사용해 봤고요. 어, 이 모드 불러오는 중인 건 저희 집 인터넷이 쓰레기라서 그런 거고요. 어, 피엘제트 공오는 이제 자주포인데요. 백오십오 밀리미터 어, 곡사포를 사용하는 자주포입니다. 생각보다 구경이 엄청 크고요. 탄은 이제 고폭탄, 어, 일반적인 고폭탄, 그리고 브이티탄, 그리고 여기 반철갑 고폭탄을 사용합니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반철갑이 좋다, 고폭이 좋다, 둘 중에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는데, 저는 그냥 자기가 선호하는 그런 탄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둘 다 괜찮아요. 반철갑도 백육십육 밀리미터 관통력에다가 고폭 터지고 하면은 생각보다 애들 잘 죽일 거라서. 그리고 이 장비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레거측이 있습니다. 칠 점 칠인데도 불구하고 레거측이 있거든요. 이제 파편 방지대가 있습니다. 파편 방지대가 있어가지고 이제, 어, 피티 같은 거에 잘 안 뚫려요. 게다가 자동 장전 장치를 들고 있어서 이제 증응탄이 있으면은 이제 장전이 빠르게 빠르게 된다. 장전이 무려 이제 전문가를 박았을 때 이제 칠 점 오 초밖에 안 되는 그런 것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생각보다 저는 되게 구릴 거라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피엘제트 팔삼이 일공 일삼공 얘가 이제 연대기로 나왔던 장비인데 얘가 생각보다 너무 구렸거든요. 근데 똑같이 생겼어요. 얘도 구릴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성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좋은 저, 중국 자주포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영상을 찍었고요. 오늘 게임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사백 다음이 대호산이죠. 칠 점 영에서 바로 칠 점 칠.
음, 쟨 뭔 깡이노? 야, 피엘제트 공오 역시 강력해.
그렇지.
비티에프하고 핑을 찍으면 되지 않을까? 미안한데 피티에 뚫리지 않는단다. 거다가 증응탄까지 강력하다고?
네, 엠파이는 이제 시대 맞.
어? 어, 야, 저기가 안 뚫린다고? 저기가 안 죽는다고? 살짝 예상 외인데 이건?
호호 호호
통삼이었구나. 내가 전차를 착각했네. 내가 잘못 쏜 게 맞네 이러면.
싱이랑
오, 나이스 샷. 저걸 한 방만에 잡네.
팡
어, 비행기 개무섭노. 호르떼. 피엘제트 공오는 멈추지 않아. 마구마구 달려.
아, 근데 피케
안녕하시냐? 난 안녕하다. 그 앞에 제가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보인다면 말이죠. 보이네요.
하나 있어?
잡았네. 이런 내탄!
뭐야? 너, 너 혹시
뭐길래 못 잡고 있지? 마우스야?
아,
마우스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이 정도로 못 잡는 거면?
와,
맞네, 마우스. 아, 나와봐라.
무슨
아, 나와봐 좀! 내가 잡을 테니까! 아이씨. 나와봐, 나와봐. 아우. 으악! 개먹어! 아파요!
이게요, 이게요. 아, 이거
어, 아, 저기 궤도만 나가? 뭐 맞았게? 어떻게 맞은 거야?
이상
뒤져줘. 아니, 뒤져줘.
분명
아!
또 내가 시작하지.
우리 티탄밖에 없죠. 아!
저 왕이 깜짝.
아까부터 저 호르떼 왜 자꾸 날라다녀? 잡았다. 이게 밸런스가 맞다, 내가 볼 때.
저 절로 가면 다운 사막 그 앞에 떨고 이 층 이 층에서 떨고.
어? 에? 에?
어, 안 죽었어?
아니, 아니.
이게 아무도 안 죽어.
나 핵 뽑을래! 어야야, 거부 통곡은 좀 그래. <laughs> 미안. 예, 내가 미안하다, 통곡아. 통곡은 생각지 못했다, 야. 뭐야, 얘는. 통곡 죽었어. 불쌍해. 아, 쟨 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 야야, 오지마라, 오지마라. 어! 야, 넌 뭐야!
이게 뭐냐면 미술이라고 해.
얘는. 리퍼 빨리 놀. 야, 무슨 장비냐고요? 피엘제트 공오라고 중국놈 자주포입니다. 어이구야. What the fuck? 이게 안 죽는 게 맞는다고 생각해.
수리도가 없으면 어떡하지?
어? 이게 안 맞아? 와, 야, 씨, 적당히 해라. 그래.
나 짱짱.
얘 라디만 나가?
수, 수리, 수리. 아프다.
마우스 컷.
어.
그래? 아! 오. 아! 숙삼이 두 마리라뇨. 삼사가 뭐 도대체 어떻게 싸우고 있는 거야?
아하.
어.
나이스. 너 죽여? 포스 죽었음 게.
내가 님 죽이겠다. 그럼 날 죽여? 이런.
B에 뭐 있다이. 조심하세요이.
예, 오상가 있을걸요?
현재는 풀은 아니고요. 근데 저 아마 이 판하고 끌 것 같아요. 근데
서버 연결 왜 이래? 오! 개지랄.
주변에 누구 있어서 나 도와주러 못 나가는데 지금?
개지랄. 서버가 왜 이래? 어, 나, 나 와이파이 개억울하네. 응. 아이,
레이더 있는 무서운 친구라고요.
이런 대공을, 다른 나라 대공을 늘리던지, 소련 대공을 그만 생기던지. 소련 대공 너무 많아요.
예.
이, 오,
저 새끼 백이십 밀리미터 맞고 살아요. 비행기가! 이거 이상해요.
중국산 폭이라서.
비행기가 백이십 밀리미터 맞고 살아서 날아다닌다니까요. 개사기입니다 여러분. 다들 피엘제트 공오나 쓰세요.